콜로세움은 로마의 거울이었습니다. 콜로세움은 서기 팔십 년에 세워진 건물로 로마 사회 전체를 보여주는 거대한 거울이었습니다. 오만 명 관람이 가능했고 좌석은 신분에 따라 철저히 나뉘었는데 황제와 귀족은 맨 앞에, 중산층은 중간에, 노예와 여성은 맨 꼭대기에 앉았습니다. 어디에 앉느냐가 신분의 가치를 말해줬던 시대였습니다. 경기 중간마다 빵과 선물을 뿌렸습니다. 먹고 마시게 해서 정치 불만을 잠재우려 했던 것입니다. 콜로세움은 유력자의 정치 무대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검투사 평균 수명은 이십이 세로 전쟁 포로가 많았는데 노예, 자유시민들도 있었습니다. 다양한 이유로 콜로세움에서 매일 피 튀기는 싸움을 했습니다만 투자 자산으로 인식되어서 상대를 죽이는 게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훈련하는데 엄청난 돈과 시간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콜로세움에는 거대한 지하 구조물이 숨겨져 있었는데 이 층짜리 미로였습니다. 맹수, 검투사, 로프와 도르래로 움직이는 승강기도 숨겨놓아 서프라이즈도 연출했습니다. 콜로세움은 단순 경기장을 넘어 로마 최고의 기술과 상상력이 가동되었고 매일 삶과 죽음이 교차되는 경기장이었다니 놀라울 뿐입니다.